쉬지 않고. 그래서 그 물개 그게 해구신이라고 그러죠. 해구신. 그 약재로 쓰잖아, 약재로도. 그게. 그렇죠? 물개하고 그 저기 고래고기. 고래고기 불법이에요, 여러분. 아시잖아. 어? 우리나라는 포경이 금지된 나라입니다. 포경이 금지됐어요. 고래 잡는 거 금지됐어요. 근데 저 옆에 일본 있잖아. 일본은 얼마 전까지 포경을 하야 돼. 걔는 그 포경 금지하겠다라고 이게 가입도 안 했어요. 암암리에 처들 하고 있어요. 걔네들은. 고래고기 있잖아요. 우리는 그물에 어쩔 수 없이 잡힌 고래를 당국에 신고를 하면, 해양경찰 신고를 하면 거기서 허가가 되면은 잡은 거냐 아니면 자연적으로 걸린 거냐 했을 때 자연적으로 걸리면은 그 잡은 사람, 그죠? 해당 한테 그 소유권이 넘어가잖아요. 그런데 그걸 경매로 붙여가지고 공매로 붙여가지고 하잖아요. 고래고기 비슷하잖아. 어? 근데 만약에 우리 초코랑, 아니야, 초코랑 죄송합니다. 이정신 큰형님이 아유 고래고기도 팔아요 있어요 하게 되면 나 이거 좀 의심해봐야 돼. 그죠? 그 루트가 어? 응? 고래고기는 쉽게 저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고래고기하고 물개만 빼고 수산물 쪽에는 다 저기 관여를 하시니까 우리 그 전화 직접 거셔가지고 저쪽 거셔가지고 저기 저기 그 신선한 그 부분을 우리 또 이정식 님이 아주 아버님의 마음, 큰형님의 마음, 큰 오라버님의 마음으로 어? 어저께 블루님 뭐 도매업을 하시는데 도매업 하지 그 가격보다 더 낮게 주시는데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준다고 그러지 마. 그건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이정식 님도 연락 오면 정확하게 도매금 선에서 그 미만으로 안 됩니다. 그러면 만약 그 미만을 받았다고 다른 가족분들이 신고 들어오면 똑같아요. 신고 들어오면 저기 우리 이정식님 경고 들어갑니다. 제가. 경고 들어가고 이정식 마찬가지예요. 에? 저기 아 이거 짜게 드린 거 다 아는데 아 뭐 더 요구했다든가 아니 더 줘요. 갈치 5마리 사는데 3마리 서비스 줘요. 막 이러는 거 가족분들 있으면 저한테 바로 신고하라는 거. 응? 신고와 함께 출동을 해서 바로 그 가족분들은 검거작전에 제가 돌입을 한다는 거. 응? 그 부분이니까 하시고 저도 저기 오늘 이제 방송 끝나고 이정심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칼치 있죠, 칼치. 칼치. 아까 뭐 칼치 뭐 꽃게 해가지고 제가 막 헷갈렸는데 칼치하고 제가 사과 좀 저기 할 거니까 이제 이제 제가 문자를 드릴게. 뭐 계정으로 주시면은 제가 저기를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용을 하시고요. 같이 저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오늘 처용가 요 부분에서 이렇게 더 진행이 됐는데, 아 제가 제가 그 많은 부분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 이제 오늘은 어쩔 수 없어요. 제 마음이 여러분이 또 마음이 없고. 근데 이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런 순간 아유 이제 끝났다. 자포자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신념을 꺾고 버리잖아요. 그 순간 진짜 이게 회생 자체도 힘들어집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염지하셔가지고 우리가 창국TV 시사정론쇼가 중요한 게 맨날 그거잖아요. 지쳐요. 힘들어요. 지치지만은 결코 쓰러지면 안 됩니다. 아니 내가 저 상대방이 있잖아. 어? 진짜 제가 아까 말씀한 그 처용가에서 신라 때에 처용을 용으로 표현해가지고 그런 진짜 어떤 절대 어떤 그 힘을 갖고 있는, 그죠? 해서 계란의 바위실 정도의 그런 사람하고 뭐 이렇게 상대로 뭐 이렇게 하다가 지쳐서 쓰러지고 뭐 이러면은 그래도 좀 쓰지. 상대 같지 않은 상대들하고 하다가, 그죠? 내가 내 풀에 아유 지쳐버리고 아유 답이 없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런 점을 우리 가족님들 진짜 좀 생각해 주시고요. 제 마음을 조금 알아주시고, 오늘은 제가 죄송합니다. 오늘은 어느 순간 아까 처용가 좀 빼고는 좀 계속 좀 진지했던 것 같아요. 진지하게 할 상황이 또 벌어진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진지하게만 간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또 흥분한 부분이, 흥분 게이지가 좀 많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 점 널리 널리 우리 존경하고 우리 착하신 우리 창국TV 시사정쪽 우리 가족분들은 이해해 주시리라 저는 또한 믿고 있습니다. 네, 이제 좀 끝나는 그 시간까지 한번 웃어보려고 한번 애를 쓰겠습니다. 아, 제가 또 저기 웃는 모습이 아름다운 또 창국TV잖아요. 그렇죠? 어? 저 여러분도 솔직히 자꾸 보면 볼수록 얼마나 아유, 그죠? 사람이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 딱 보면은 저기 남녀 간의 그 서로 호감도 있잖아요. 호감도 이거는 뭡니까? 딱 3초면 있잖아요. 딱 사람은 본능적으로 온 감각하고 온 뇌파적으로 느낀답니다. 이거 미신이 아니라 3초면은 판단이 끝난대요. 상대방에 대한 그 부분이. 그런 부분을 우리 특히 여러분들이 3초가 아니라 한 2초면 끝날 것 같아요. 응? 그런 부분에서 아, 감소봐. 생선 택배는, 생선 택배가 안 돼. 아, 직접 배달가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 그럼, 과일 해야지, 그러면. 아니, 그러면 그럼 감서봐. 생선 이제 갈치하고 그러면, 저 이정신 형님, 그럼 저기 뭡니까? 거창까지 제가 가야 되는 거예요? 어? 아유. 응. 생선, 가면서 생선 배달은 no 택배 안 되고, 아, 배달은 온데 택배가 안 돼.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택배가 배달 아니야? 제타돈수님. 아니, 택배가 배달 아니에요? 이거 무슨 말이야, 진짜. 아이고, 좀, 아이, 흥분들 하지 마. 아이, 창국TV가 흥분단다고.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우리 좀, 동독자분들 막, 헷갈리면 어떡해. 아니, 배달이 택배고 택배가 배달 아닌가? <laughs> 아, 규성만, 예, 규성만님, 뭔지 모르지만 저도 일단 축하드리고요. 나중에 보면은 뭘 알겠지만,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지난 종합적으로 모두 정도 단지 콜레스테롤 위험 수치로 초코랑님 더 걱정돼요. 우리는 아이고, 예, 아이고, 규성맘님, 건강검진 받으셨구나. Congratulation. 아이, 콜레스테롤은 다 있어요, 다. 요즘 청소년들 있잖아요. 10대들, 저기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그 고학년 애들도 있어요. 식습관 때문에. 아유, 축하드려요. 규성맘님, 축하드려요. 규성맘님이 초코랑님, 저기 하지, 규성님이 그 건강음료가 예, 좋다는 얘기 맞죠? 예, 그래요. 맞아요. 초코랑님도 규성맘님의 그 염려, 지독으로 생각하세요. 건강이에요, 건강. 아니, 초코맘, 규성맘님하고 초코랑님만 건강이 재산인 거 아니라요. 우리 다 건강이 재산이에요. 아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국민 모두가 건강이 재산이에요. 어? 건강이 재산이에요. 어? 각자 도생하는 이 판국에 건강 안 돼요. <laughs> 안 됩니다. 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끝나는 그 시간까지는 아주 웃어보려고 애를 쓰고, 아까 우리 그 이정신님 제가 핸드폰 올려드린 대로 이렇게 진행들 하시고요. 서로 간에 각자의 서로 마음을 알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또 안 그래도 뭐 우리 이정신님은 그 아버지, 큰형님, 큰 오라버의 그 마음으로 해주실 거고, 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우리 규성맘님이나 우리 초코랑님이나, 그죠? 우리 지혜님이나 블루님이나 어떤 우리 이정식님의 어떤 그 수산물의 그 신선도, 맛, 이것은 이미 보증들을 하시고 있으니까요. 우리 다른 분들 하셔가지고 이왕 드시잖아요. 해가지고 많이 많이 친척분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들 하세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아, 그리고 뭐 제가 비셨지만, 우리 되셨지만, 그 말씀을 드리려고요. 아까 방송 들어오기 전에 우리 이정식 님이, 우리 큰형님께서, 고맙게도 진심 어린 마음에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진짜 감사드리고요. 너무나 감사드린 마음 창국TV 시사 정론쇼를 통해서 우리 이정식 큰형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후원하신 금액의 100배, 아니 1000배, 10,000배의 결과로 기쁨으로 행복으로 창국TV 시사정론쇼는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도 우리 저기 사랑님하고 우리 제자돈스님이 후원을 또 진심을 보여주셨는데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우리 규성만님 건강검진 결과 좋은 이 결과 있잖아요. 끝까지 관리하시고 더 지금보다 더 건강하시고 더 하셔가지고, 그죠? 맘파워 이 시대 어머니의, 그죠? 힘과 이 부분을 보여주자고요. 우리 규성만님의 자제분들은 청년이면 청년답게, 그죠? 열사다운 그런 자제분으로, 물론 지금 크고 계실 거고 컸을 거고 하겠지만 더 가열차게 불의를 보면 불의라고 외칠 줄 알고 정의를 위해서 나 자신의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을 그런 자세를 가르쳐 주셨으면 하는 또 바람입니다. 네, 우리 창국TV 시사정론쇼 가족님들, 가족분들, 오늘 새벽녘에 이렇게 철렁 내려앉았던 그 마음을 이제 좀 추스리시고, 그죠? 항상 이게 좀 또 즐거운 마음을 찾고 이렇게 갔으면 진짜 너무나 좋겠어요. 진짜 얼마나 얼마나 따뜻해요, 진짜. 제가 진짜 잘 표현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 이송훈 TV나 다른 어떤 TV에 가가지고 하는 게 항상 그쪽에 그 TV 채널 이름을 하면서 뒤에 있잖아요. 그 운영자님 먼저 쓰고 그 다음에 항상 그 가족분들 있잖아요. 인사말을 제가 댓글을 올릴 때 가족님들하고 동지 여러분을 항상 제가 붙입니다.
그러니까 빼먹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요. 많이. 그러니까 동지란 말이 가족으로 뭉쳐진 부분에서 동지란 그 부분이 결합이 돼버리면 진짜 철옹성이 되거든요. 가족, 그죠? 이 가족에 우리 창국TV 시바 정용제 우리 가족들 여기에 동지, 같을 동, 뜻지. 우린 뜻을 같이 하잖아요. 응? 합리성을 같이 하고, 어? 불편보다는 편리함을 추구하고, 불행보다는 행복을, 상식을, 몰상식이 아니라 상식을 알고 있고, 그렇죠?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동지란 말을 오히려 가족보다 더 좋아합니다. 뜻이 같으면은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그 얘기 좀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제가 좀 저기 쓰면은 꼭 잘난 척 한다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우려스러운데 그래도 쓸래요. 어떻게 알고 있는데 어떻게 있어요? 응? 그래도 좀 쓰겠습니다. 그 말에서. 남자는 있잖아요. 남자는 우리 이정식 큰형님, 남자는 있죠. 자신을 알아주는 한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던질 수 있는 게 남자입니다. 여자는 있잖아요. 여자는 아니 이거는 제가 죄송해요. 제가 또 페미니스트 해가지고 또 난리 날라. 이거 오해 없도록 하세요. 이거 남녀 차별 두는 게 아닙니다. 근데 여자는 있잖아요. 자신을 이뻐해주는 한 사람을 위해서, 한 남자를 위해서 화장을 고칩니다. 여러분 옛날에 그 지음이라는 거 다 학창시절 때 다 아시잖아요. 들어보시잖아요. 지음. 중국의 그 거문고를 진짜 잘 타는, 나중에 근데 거의 거문고의 그 신까지 갔던, 황제 앞에서 연주를 하고 했던 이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처음에 그 최고의 연주가가 되기 전까지는 얼마나 그랬겠어요. 그 거문고 소리 연습할 때 땡가 땡가 막 별소리, 아유 막 소리 막 그냥 막 귀신만 나타나는 소리 있잖아요. 잘못 튕겨버리면 그 줄을 6줄을 막 이상하게 튕겨버리면은, 아니 거문고가 6줄인가? 아 이거 모르겠어요. 8줄인가 6줄이야 좌우지간. 아, 막 하는데 그때 유일하게 있잖아요. 와, 이 쌍놈 새끼 무슨 또 타고 지랄이야, 귀신 나온다. 어머니 아버지도 막 그랬던데 유일하게 같이 자는 그 친구 하나는 있잖아요. 아, 야, 어제보다 소리 더 좋아졌다. 더 하겠다. 또 연습하면 더 잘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응원해준 친구가 있었어요.
같이 둘이 공부하고 공부해가지고 출사를 했습니다. 관리가 됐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어느 날 어떤 역모에 의해 가지고 친구가 죽임을 당합니다. 그 소식을 듣자마자 그 당대 그 최고의 거문고 연주가인 그 사람 있잖아요. 거문고 줄을 가위로 잘라버립니다. 그 순간부터 연주를 안 합니다. 황제가 연주해! 제 목을 치십시오. 지음, 알지, 음악음. 나를, 내 음악을 유일하게 알아줬던 내 친구가 죽는 순간, 친구가 죽었다는 그 소식을 듣는 순간 거문고를 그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황제가 너 죽을래 연주할래? 제 목을 치십시오. 멋지잖아요. 멋진 것 같아요. 규성만님, 네, 반가웠습니다, 규성만님. 아우, 지금 자제분 밥 차려줄려나 봐요. 창국TV 시청자가 한 6분 남았는데, 네. <laughs> 즐거운, 그럼요. 즐겁고 건강하게. 규성만님, 몸 관리 더 잘하시고, 더 강건하시고, 더 몸 튼튼하게 되셔야 됩니다. 제발. 조코랑님, 감사합니다. 뭘 했어요. 저 혼자 오늘 흥분하고 지랄 연병을 했지. 그래도 우리 초코랑님도, 규성맘님도 이쁘게 또 봐주시니까 내가 초코랑님, 규성맘님, 우리 이정식 큰형님, 배민님, 제타 존슨님, 여러분들 덕택에 제 잘난 맛에 창국TV 시사 동영상을 운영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존경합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다소 흥분하고 지랄 연병을 떨었지만 예쁘게 좀 봐주시고요. 지음, 그죠? 오늘 다 멋진 말 같아. 저기 여자 꼬시려면 그런 말 괜찮은 것 같아. 남자는 자신을 알아주는 한 사람을 위해 목숨을 던질 수 있고, 여자는 자신을 이뻐해주는 한 남자를 위해 화장을 고친. 아, 진짜 멋져.
<laughs> 저 조상들이 선조들이 옛날 옛날 분들이 얘기했던 것인데 또 이렇게 또 어떻게 얘기하나 또 달라지잖아요. 참 멋진 말 잘했어. 어? 그 행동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 그지, 그런 것 같아. 그죠? 맞잖아요. 우리가 그렇잖아. 노래 가사에도 있잖아. 제가 얼마 전에 무슨 가사가 있는데 왜 트로트 버전으로 있어요. 남자는 여자와 헤어지고 나서 눈물을 흘리지만 여자는 그 남자하고 헤어지고 나서도 화장을 고친다. 그 가사 노래 있어요, 그거. 아, 진짜라니까? 아, 그게, 야, 아니, 저 새끼, 저거 진짜 반페미니스트다, 저거. 어? 야, 남자는 이 새끼하고, 또 멋지게 그 자신이 알아주는 한 남자에서 목숨을 던지는데, 야, 여자는 기껏 나 이뻐해주는 한 남자를 위해서 임마 화장을 고쳐? 너 반페미니스트지? 어? 아, 저 알고 봤더니 저게 좀, 저기 합리적으로 이렇게 평등도 하고 하는 거 같은 놈 같은데, 갑자기 오늘 집 커밍아웃을 해버리네? 어? 반페미니스트로? 야, 여자가 새끼야 무슨 임마 똑같이 임마 알아주는 사람 있어도 목숨 던질 수 있어. 야, 임마 반마 유관순 열사도 있고 다 있어. 그런 점이 아니라, 그런 관점이 아니라, 오해 없으시도록요. 우리 가족님들은 다 이해하시겠지만, 나중에 또 이 영상을 이렇게 보시다가, 하시다가, 어? 하시니까 혹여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오해를 바로 잡고자 제가 이 부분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분명히 그 가사 있어요. 그 가사 있어요. 남자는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생각하는 감정이 어떤 그 부분이 갈라요. 자신을 위해 주는 한 남자를 위해서 화장하는 그게 얼마나 여성다운, 응? 여자다운 그 모습입니까? 이쁘지. 어? 아, 봐봐. 자신을 사랑해주는 거 사랑해주는지도 모르고 화장은커녕 아, 자고 일어나가지고 눈곱도 안 되고, 그죠? 응? 그죠? 어? 그리고 그쪽에도 문제가 있는 거지. 그렇잖아요. 어? 그런 거 그렇게 하잖아. 어? 그 옛날에 그 저기 죽었던 그 있잖아요. 그 탤런트 최진실이 그냥 10년간 울어먹었던 광고 카피 내용 있잖아요. 어? 광고할 때 최진실 그거 떴잖아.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에요. 아유, 그죠? 어? 맞아. 그 맞는 거야. 뭐, 아유, 남자만 여자하기 나름이 아니라 난 진짜 위대한, 아니 또 이거 갑자기 또 페미니스트 반페미니스트 했다고 페미니스트 바람 나오겠네. 그게 아니라 저희 어머니도 이 여자십니다. 제 여동생 이 여자입니다. 제 부인 이 여자입니다. 저는 그래서 여성, 여자 있잖아요. 여성은 인간적으로 진짜 존경합니다. 위대합니다. 여성은 위대합니다. 에? 성우 이순신도 여성의 몸에서 나왔고요. 그렇죠? 이정식 큰형님도 여성인 몸에서 나왔습니다. 응? 위대하신 저기 성이에요, 성.
응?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우리 창국TV 시사 정론쇼 우리 여러분들, 아, 제가 오늘 또 너무 이렇게 내용이 내용인지라 그 얘기도 안 했잖아. 아, 항상 얘기를 한다 그러죠, 그죠? 어저께 그 저기 쾌면, 쾌식, 쾌똥으로 시작을 저는 쾌똥으로 시작 못했어요. 지금 이 순간까지도 저기 긴급 방송하고 하는데 화장실을 못 갔어요. 네, 쾌똥은 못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 하셨을 줄 알고 오늘 하루 상쾌, 유쾌, 상쾌, 통쾌로 마무리하고 어제보다 행복한 오늘 만드시고 즐거움을 찾고, 그죠? 멋지게 마무리를 하자고요. 오늘 공지한 내용대로 2시 방송, 4시 방송은 오늘로 되고 내일은 여러분이 조금 더 편한 시간, 그죠? 6월 1일 목요일 방송, 내일 방송부터는 6시에서 창국TV 시사성론쇼를 조금 더 편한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코형님, 이정식 큰형님, 사랑님, 배민님, congratulation 우리 규성맘님, 그렇죠? 우리 저기 우리 제타 존스님, 나이스님, 아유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응? 그리고 우리 파랑님, 어이 파랑님, 또 우리 이정식 큰형님한테 혼나요. 안 불러줬다가는. 자, 가만히 있어봐. 다 불러주지. 아, 중방님, 우리 문경지교님, 배민님, 기타 동강하면 또 혼난다. 하세네님, 하세네님, 저 제발 그 닉네임 좀 바꿔줘요. 진짜 얼어 죽겠어. 발음이 잘 안 돼. 하세네, 텐네. 하세네, 예, 하세네님, 오늘 라게바님, 석양노을님, 오늘 너무너무나 노고 많으셨고요. 창국TV 흥분되는 모습 끝까지 그래도 나가지 않으시고 채널 안 돌리시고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6시에 창국TV 시사 정론쇼 편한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창국TV 시사 정론쇼 우리 가족분들, 우리 가족 동지분들, 내일 좀 더 힘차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행복을 그나마도 쥐어짜서 전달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